우리 박동수 장로님이 교회 요람을 보니까 2001년도에 장로 장립을 받으시고 저희 곁을 떠난 때가 2010년 오늘 3월 16일이었습니다. 장로님으로서 10년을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시다가 예기치 못한 사고로 저희 곁을 떠나게 되셨습니다. 16년 전에 저희 교회에서 주차장, 지금 주차장으로 쓰고 있는 땅을 사게 됐습니다. 그 땅을 사게 됐을 때 돌창고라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지금도 있죠. 그 돌창고. 그 돌창고를 이렇게 이제 수리를 하고 좀 이렇게 정리를 하는 일을 이렇게 할 때 그 당시에 남선교회 연합회 회장님이 박동수 장로님이셨어요. 그래서 성도님들과 함께 주차장을 정리하고 그리고 돌창고를 이렇게 수리하고 이렇게 정리를 하는 중에 벽이 무너져서 이렇게 우리 곁을 떠나게 되셨습니다. 목양실 저의 책상에 보게 되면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을 보게 되면 네 장의 사진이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의 사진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얼굴만 있는 사진인데 머리에 면류관이 아니라 가시면류관이 아니라 꽃 하완을 쓴 예수님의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쪽에는 저에게 유아 세례를 주셨던 한경직 목사님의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저 사진이 하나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박동수 장로님의 사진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오게 되면 책상에 앉아서 잠깐 묵상 기도를 하게 되죠. 하게 되어지면 내 목양실 책상에 유리 밑에 있는 예수님의 사진과 한경직 목사님의 사진, 그리고 박동수 장로님의 사진 가운데 있는 나의 모습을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어떨 때는 그분들의 얼굴이 눈에 클로즈업 되면서 그분들을 생각하며 하나님 앞에 하루를 시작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도 장로님의 순교 14주기를 그냥 조용히 이렇게 넘어가는 거로 생각을 했었는데, 어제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앉아서 조용히 묵상을 기도하는데, 오늘 잘 모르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한번 같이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조용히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장로님이 세례 요한과 비슷하다라는 그런 마음이 개인적으로 들었어요. 어떤 면이 이렇게 비슷했냐면 흔들리는 모습이 비슷했어요. 오늘 성경 본문 2절과 3절에 보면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어요. 옥에 갇혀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는 마음이 흔들렸어요. 어떻게 흔들렸냐면 3절 말씀을 보니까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세례 요한의 말을 전하는 겁니다. 예수께서 여짜오되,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오실 그이는 메시아를 얘기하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신다 그랬는데 그분이 당신입니까? 아니면은 내가 다른 사람이 메시아인 거를 알고 기다려야 됩니까? 이 말은 세례 요한이 흔들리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세례 요한은 흔들릴 수 없는 모습들을 성경이 우리들에게 너무나 많이 보여줬어요. 예수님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향하여 말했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그는 흥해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라고 말했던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신발끈도 풀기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그분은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다. 그리고 그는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에 관한 그 특별한 신앙 고백을 세례 요한이 선포하고 말씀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내가 지금 감옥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흔들릴 수 없는 사람이 믿음이 흔들거리는 거예요.
장로님이 장로 장립하신 후에 얼마 있다가 목사님 저 잠깐 뵙죠. 그래서 장로님을 이렇게 혼자 계실 때 찾아가 뵀어요. 근데 주머니에서 봉투를 하나 꺼내는 거예요. 그게 장로를 사임하는 서류였어요. 그래서 장로님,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랬더니 저가 장로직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장로직을 내려놓는 게 하나님에게도 교회에게도 나에게도 좋을 듯합니다. 그러면서 함께 왜 그러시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자기 속 얘기를 내비치시더라고요. 그리고 함께 같이 울면서 장로님, 장로님 그만두시면 저도 그만둡니다. 그러면서 함께 기도하며 서로를 위로하고 다시 걸음을 내딛게 됐던 옛날에 장로님의 흔들거렸던 모습이 기억이 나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다라는 시가 있잖아요. 이 바람 저 바람 아니면 비에 흔들리다가 어느 날 아름다운 꽃을 피는 거죠. 세례 요한 같은 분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감옥이라는 곳에서 자기의 미래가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니 메시아가 맞는가? 라고 흔들리는 세례 요한의 모습 속에서 장로님이 떠오르고, 그리고 그 모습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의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어보니까 예수님께서 그 흔들리는 세례 요한을 흔들림을 멈추게 해주고 계시는 말씀이 4절과 5절과 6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기록되어져 있어요. 4절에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들 세례 요한에게 가서 듣고 본 것을 요한에게 알려라. 그리고 5절부터 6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고 못 듣는 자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고 그리고 예수로 말미암아 실족지 않는 자는 복이 있다라는 7가지의 말씀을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주고 그 말씀을 세례 요한에게 전해라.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가서 예수님이 하셨던 7가지의 말씀을 세례 요한에게 그대로 전했겠죠. 그런데 이 7가지의 말씀이 구약에 나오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말씀을 할 때 하셨던 말씀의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세례 요한은 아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나에게 주셨다? 아, 그거는 예수님이 메시아구나. 다른 일을 기다릴 필요가 없구나. 내가 흔들린 게 내가 바보구나. 이러한 마음을 먹게 됐다라는 거죠. 흔들림이 멈출 수 있도록 말씀으로 흔들림이 계속 흔들림으로 가지 않고 자리를 잡고 흔들린 것만큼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고 내려가서 바람이 불어도 더 이상 쓰러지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들이 보게 되어져요. 우리 장로님 흔들렸던 적이 있지만 그러나 그 흔들림이 걸음을 멈추게 한 것이 아니라 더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걸음을 내딛게 하였던 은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7절부터 마지막 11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고 그리고 칭찬하시는 장면이 7절 이후부터 보면 기록되어져 있어요.
여러 가지가 쭉 나오지만 특별히 9절에 보면 그러면 너희가 어찌하여 나갔더냐? 광야로 나간 것은 너희가 선지자를 보기 위함이었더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더 큰, 더 나은 자니라. 광야에 내가 왜 나갔냐? 흔들리는 갈대를 보려고 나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을 보러 나간 거냐? 그거 아니지 않느냐? 그러면 선지자가 있다라는 것 때문에 그것을 보기 위하여 나간 거 아니냐? 그런데 너희가 보러 나간 그 세례 요한이란 분은 선지자보다 더 큰 자다. 이렇게 칭찬하고 계셔요. 번역 성경을 읽어보니까 선지자보다 더 훌륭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흔들리던 세례 요한을 칭찬하고 계셔요. 그리고 최고의 칭찬을 하시죠. 10절에, 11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예수님이 하셨던 칭찬 중에 최고의 칭찬인 것 같아요. 정말 예수님에게 칭찬을 받으며 믿음 생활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 교회 장학위원회가 있는데 장학위원회가 장로님이 돌아가시기 전에도 장학위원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장로님을 우리가 떠나보내고 너무나 이렇게 힘들고 마음 아프고 어떻게 장로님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함께 믿음의 길을 계속 걸어갈까 생각하는 중에 우리 당회가 그 장학위원회 이름을 박동수 장로 장학위원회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로 했어요. 그래서 장학위원회 이름이 박동수 장로 장학위원회예요. 그건 뭐예요? 교회가 장로님을 칭찬하는 거죠. 존경하는 거죠. 높여드리는 거죠. 저와 성도님들이 믿음의 길을 가며 이 사순절 기간에 꼭 대비하여서 우리가 묵상할 말씀이 있어요. 하나가 오늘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칭찬했던 이 말씀이에요. 여자가 낳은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이 칭찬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가룟 유다를 향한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26장 24절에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더 좋을 뻔 하였도다. 적어도 박동수 장로님은 세례 요한처럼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큰 자가 없다라는 소리를 혹 못 들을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순교의 면류관, 금면류관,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동안 박동수 장로 장학위원회라는 이름으로 우리와 함께 믿음길을 계속 가실 거예요. 저희 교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해서 자기를 드린 믿음의 선배가 있다라는 것, 이것이 얼마나 영광이고 그리고 감사한지 몰라요. 박동수 장로님 순교 14주기를 맞이해서 이남 일녀의 우리 귀한 자녀들과 그리고 평생을 같이 오시며 지금도 믿음길 걸어가는 우리 귀한 권사님, 그리고 그 후손들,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법환 예수가족들이 다 믿음의 승리자가 되고 칭찬받는 믿음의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14년 전에는 감당할 수 없었던 아픔과 눈물이었지만, 그러나 장로님을 생각하면 하나님을 특별히 사랑하고 교회를 정말로 특별히 사랑했던 장로님의 영적인 흔적들을 우리 교회에서 볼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장로님으로 인하여 우리 교회가 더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시고 믿음의 걸음을 걷게 하셨던 그 믿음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세례 요한처럼 칭찬받는 믿음의 여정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장로님의 후손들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끝까지 영육간에 천국을 소망하며 믿음길 걸어가며 면류관이 있는 우리 권사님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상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